이거 봐. 하, 한번 확인해볼까?
링피트 또 보고 싶구나. 다들 빠친코 얘기를 자꾸 하시는 거예요. 아, 디르 센빠이다! 센빠이! 저희 결혼하는 거죠? <laughs> 저희 결혼하는 거죠? <clears throat> 저 젊을 때 빨리 해야 돼요.
결혼해, 결혼해.
<laughs> 디르 센빠이. 저 갈비찜 먹으러 갈게요. 갈비찜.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당연하죠! 저 얼마나 센빠이를 지켜보고 있는데.
그래. 지켜보고 있겠지.
<clears throat> 라즈는 <clears throat> 라즈 없지?
나는 안 지켜보고.
잠깐만.
봐봐, 저거 채팅창까지 있나 확인하는 거 봐.
없다. <clears throat> 아, 라즈는 <laughs> 라즈는 연애 대상이에요.
막 일하고 있었는데.
선배는 저랑 결혼하셔야죠. <laughs> 결혼은 선배랑 해야지. <clears throat>
그렇게 해. 됐어.
결혼은 선배랑 해야지. 까르르륵. <laughs> 돈딱지들 그렇게 자신감 없어서 티나 디래.
라즈와
<laughs> 라즈야 그렇게 됐다.
아니, 연애용이라는 게 진짜 너무하지 않아?
연애는 라즈랑 하는 게 재밌어.
용?
왜냐면 정긍정 해주거든. 아이, 감사합니다.
심리적 거리감이야 지금.
10개. 고맙지마, 행복하게. 라즈 불장난용이래. <laughs> 블랙핑크래.
부정을 안 하네? 부정을 안 하네? 하? 야! 불장난 용이라고 하면 부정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부정을 안 하네? 아, 다시 한번 확인해볼까?
<laughs> 라즈 너도 선배랑 결혼하고 싶을 거 아니야. 너 선배와 결혼하자 그러면 냅다 네 이렇게 얘기할 거면서 내 생각은 하나도 안 하겠지. 거기서 또 나는 너 생각하면서 너가 채팅창에 있는지도 확인하고 갔는데, 어?
생각을 하면 뭐해. 이미 바람을 폈는데.
너는 선배와 결혼하자 그러면은 바로 결혼하자 그럴 거지?
너는 네가 먼저 하잖아.
나 같은 거 신경도 안 쓸 거지? 당연하죠 이렇게 얘기하고, 아 리미 그런 애가 있었나 이렇게 얘기할 거지.
너는 일본 가가지고 나 빼고 놀잖아.
나는 너를 정실로 여기고 있어서 너가 채팅창에 있는지부터 확인을 하고, 아 좋아요 결혼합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
리미 놔두고 일본 갔잖아. 내가 정실이면 나한테 더 잘해줘야지. 응.
<laughs> 라즈는 바로 그냥 꼬리 탁 치고 눈웃음 탁 치면서 어? 불려시 불붙일 거잖아.
리미도 맨날 다른 여자 꼬시고 다니잖아.
<laughs> 아, 벌써 그녀의 야까마시사에 머리가 아파옵니다.
내가 귀찮지?
푸푸 이 냄새는 뻐꾸 뻐꾸.
내가 귀찮지?
아, 진짜.
내가 좋아해서 이러는 건데 내가 귀찮지?
아, 오늘도 우리 집에 새가 좀 많이 있네. 이게 다 뭐냐?
내가 좋아해서 그런 건데 그냥 내가 귀찮지?
아, 이거 뭐냐? 이거 뭐가 이렇게 날아다니냐? 내가 <laughs> 선풍기 켜서 그런가? 바람이 불어서 그런가? 아씨.
봐봐, 봐봐, 봐봐. 저 바람, 지가 바람 핀다고 은근히 바람 필 거라고 돌려서 말하는 거야, 저게. 저 바람이 분다? 앞으로 본인이 바람 필 거라는 걸 예고하는 멘트죠?
<clears throat> 아, 약간 맛이.
봐봐. 계속 귀찮다고 하잖아. 저게 진심인 거야. 흥. 됐어. 됐어. 리미의 마음은 잘 알았어. 흥.